난방 좀 트는데 그렇게 돈이 많이 들어가니? 너희들은 내가 여기서 얼어 죽기를 바라는 거야? 내가 아이 돌봐주고 집안일까지 하는데 난방도 제대로 못 틀게 하다니 내가 너희 집 파출부니?
어머니, 집에 혼자 계실 때는 난방을 외출 모드로 해놓기로 했잖아요. 난방비가 얼마나 나오는지 아세요? 옷을 더 입으면 되잖아요.
옷을 더 입으라고? 내가 너 엄마라는 걸 잊었나 보구나? 진짜 서운하고 어이가 없다.
어머니가 생활비 걱정은 안 하시면서 난방을 막 트시니까 이런 말 하는 거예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67세 구미지라고 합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후회하는 결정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아들 내외와의 합가 생활이었죠. 모든 것은 1년 전 아들 내외가 찾아왔을 때 시작되었습니다. 그날따라 유난히 밝은 표정으로 저를 찾아온 아들 부부의 얼굴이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납니다.
어머니, 사실 저희가 오늘 중요한 말씀을 드리러 왔어요.
아들 민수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옆에 앉은 며느리 지은이도 긴장한 듯 손을 꼼지락거렸습니다.
무슨 일인데 그래? 심각해 보이네.
저희가 둘 다 회사에 다니다 보니 아이를 돌보기가 너무 힘들어요. 어린이집에 맡기긴 하는데 퇴근 시간이 늦어지면 데리러 가기가 너무 힘들고 베이비시터를 쓰자니 비용도 많이 들고.
며느리가 말끝을 흐렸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 불안한 예감이 스쳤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께서 저희 집으로 오셔서 함께 사는 건 어떨까 해서요. 아이도 봐주시고 집안일도 좀 도와주시면.
아들의 말에 저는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솔직히 제 나이에 새로운 환경에 적응한다는 것이 쉽지 않을 것 같았고, 무엇보다 30년 넘게 살아온 제 집을 떠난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글쎄, 내가 아직 움직이는데 불편함은 없지만 내 집을 떠나는 건.
어머니, 걱정 마세요. 어머니 집은 그대로 두시고 필요할 때 오가시면 됩니다. 저희 집에서 지내시다가 가끔 어머니 집에 다녀오셔도 되고요.
며느리의 말에 조금은 마음이 누그러졌습니다. 사실 저도 외롭긴 했거든요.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10년이 넘었고 매일 텅 빈 집에서 혼자 밥을 먹는 것도 지겨웠습니다.
손주도 챙겨주고 싶긴 한데.
제가 망설이자 아들과 며느리는 더욱 적극적으로 저를 설득했습니다.
어머니,
진짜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 준이도 할머니랑 지내면 좋아할 거고요.
맞아요, 어머니. 준이가 어머니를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매번 할머니 언제 와? 하면서 기다린다니까요.
그렇게 며칠을 고민한 끝에 저는 합가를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마을 친구 영숙 씨의 조언대로 제 집은 팔지 않고 그대로 두기로 했습니다.
미지야, 집은 절대 팔지 마. 설마 싶겠지만 합가하다 보면 생각지도 못한 일이 생길 수 있어. 그럴 때 돌아갈 집이 있어야 해.
영숙이의 말이 이렇게 예언처럼 맞을 줄은 그때는 몰랐습니다. 아들 내외의 집으로 이사를 하던 날, 저는 가방 2개에 필요한 옷과 몇 가지 소지품만 챙겼습니다. 제 집 열쇠는 목걸이처럼 목에 걸어두었죠. 언제든 돌아갈 수 있다는 안도감이 필요했거든요.
어머니, 드디어 오셨네요. 준이가 할머니 온다고 아침부터 신나서 난리였어요.
며느리가 반갑게 맞이해 주었습니다. 4살 된 손주 준이가 현관으로 뛰어나와 제 다리를 꼭 붙잡았습니다.
할머니, 할머니가 우리 집에 살러 왔어요?
그래, 우리 준이. 할머니가 이제 여기서 지낼 거야.
손주의 해맑은 웃음을 보니 잠시나마 걱정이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집에서의 첫날부터 저는 적응하기 힘들었습니다. 제 집과 달리 아들 내외의 집은 모든 것이 낯설었거든요. 침대 높이도 다르고 주방 구조도 달랐습니다. 제게 배정된 방은 아이 방 옆에 작은 방이었어요.
어머니, 혹시 불편하신 거 있으세요? 필요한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아니, 괜찮아, 다 좋아. 그냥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필요할 뿐이야.
솔직히 말하면 그날 밤 저는 잠을 거의 이루지 못했습니다. 30년 넘게 자던 제 집 침대가 그리웠고 아들 내외가 속삭이는 소리, 옆방에서 들리는 준이의 뒤척임까지 모든 소리가 크게 들렸거든요. 다음 날부터 제 일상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아침 6시면 일어나 준이를 깨우고 아침을 준비했죠. 아들 내외는 7시 30분이면 출근해야 했기 때문에 준이의 아침 식사와 옷 입히기, 어린이집 가방 챙기기까지 모두 제 몫이 되었습니다.
어머니, 준이 데리고 어린이집까지 데려다 주실 수 있으세요? 저희가 출근하느라 바빠서요.
처음에는 그래, 한번 해보자 했는데 이게 매일의 일과가 되더군요. 어린이집까지는 도보로 15분 거리였는데 겨울에는 추워서 힘들었고 여름에는 더워서 힘들었어요. 저도 나이가 있다 보니 체력적으로 부담되었습니다. 준이를 어린이집에 데려다주고 집으로 돌아오면 집안일이 기다리고 있었죠. 빨래, 청소, 식사 준비, 모든 집안일을 제가 도맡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집에 있으니까 당연히 해야지라고 생각했는데 점점 체력적으로 무리가 되기 시작했어요.
미지야, 요즘 얼굴색이 안 좋아 보이는데 괜찮아?
동네 마트에서 만난 영숙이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아이고, 말도 마. 아침부터 저녁까지 손주 돌보고 집안일하느라 정신이 하나도 없어. 내 나이에 이렇게 바쁘게 살 줄은 몰랐네.
합가한다더니 육아 도우미로 전락한 거 아니야? 자기 생활은 있어?
영숙이의 말이 가슴에 콕 박혔습니다. 정말 제 시간이라곤 찾아볼 수 없었거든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든 시간이 아이와 집안일로 채워졌습니다. 몇 달이 지나자 준이가 종일반 어린이집에 다니게 되면서 육체적인 부담은 조금 줄었습니다. 아침에 데려다주고 오후 5시에 데리러 가는 정도였으니까요. 하지만 그 시간에도 저는 집안일을 했습니다. 점심 먹고 남은 설거지, 빨래 개기, 저녁 식사 준비, 쉴 틈이 없었어요.
어머니, 저 오늘 회식이 있어서 늦을 것 같아요. 준이 저녁 먹이고 재워주세요. 어머니, 내일 아침에 중요한 회의가 있어서 준이 어린이집 데려다 주실 수 있죠?
이런 요청들이 점점 더 많아졌습니다. 처음에는 그래, 내가 도와줘야지 했는데 점점 저는 그냥 무보수 가정부가 된 느낌이었어요. 월세나 생활비를 내지 않는 대신 제가 집안일과 육아를 도맡아 하는 관계가 되었던 거죠.
미지야, 얼굴이 갈수록 헬쓱해지네. 한번 집에 가서 쉬다 와.
영숙이의 조언에 따라 저는 가끔 제 집에 가서 하루 이틀 쉬다 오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아들 내외의 얼굴이 어두워졌어요.
어머니, 언제 돌아오실 거예요? 준이가 할머니 없다고 울어요.
장을 봐야 하는데 어머니가 없으니까 불편하네요.
핀잔 같은 말들이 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참았어요. 내가 도움을 주러 온 것이니까 좀 참자 하면서요. 하지만 제 인내심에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날도 추운 겨울날이었습니다. 아들 내외가 출근하고 집에 혼자 있던 저는 갑자기 춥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보일러를 확인해 보니 외출로 설정되어 있었습니다. 한파 경보가 내릴 정도로 추운 날이었는데 말이죠. 잠시 고민하다가 난방을 켰습니다. 추위에 떨면서 있을 수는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이게 그날의 큰 실수였습니다. 오후에 제가 준이를 데리러 어린이집에 갔다가 돌아왔을 때 아들이 먼저 퇴근해 있었어요. 평소보다 일찍 들어온 아들은 보일러 온도를 보더니 얼굴색이 변했습니다.
어머니, 난방을 틀어놓으셨네요.
응. 너무 추워서 밖에 영하 10도래. 내가 집에 있는데 난방을 안 틀면 어떻게 지내?
어머니, 저희 이야기 안 했나요? 집에 혼자 계실 때는 난방을 외출로 해놓기로요. 옷을 더 껴입으시면 되잖아요.
아들의 말에 순간 화가 치밀었습니다.
내가 여기서 얼어 죽기를 바라는 거니? 내가 온종일 집안일하고 준이 돌보는데 난방도 못 틀게 해.
어머니, 그게 아니라 난방비가 너무 많이 나와서요. 옷을 더 입으시면.
옷을 더 입으라고? 내가 너 엄마라는 걸 잊었나 보구나? 내가 여기서 파출부 노릇하는 것도 서러운데 이제는 얼어 죽으라는 거야?
제 말에 아들도 화를 냈습니다.
어머니가 생활비 걱정은 안 하고 난방비를 막 쓰시니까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매달 생활비가 얼마나 부족한지 아세요?
저는 그 말에 더 화가 났습니다.
생활비라고? 내가 여기 와서 매일 밥 해주고 빨래하고 집 청소하고 준이 돌보고 이게 다 공짜인 줄 알아? 내가 얼마나 돈을 아껴주고 있는지 생각해 본 적 있어?
그러자 아들은 얼굴이 붉어지며 말했습니다.
어머니도 여기서 무료로 지내시잖아요. 식비도 안 내시고 방값도 안 내시고.
그 말에 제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제가 아들 집에 와서 손주를 돌봐주고 집안일을 도와주는 것이 무료로 지내는 것이라고요? 세상에 자식에게 이런 말을 들을 줄이야.
그래, 내가 여기서 무료로 지내니까 난방도 못 틀고 얼어 죽으라는 말이구나. 알았다.
그날 이후로 저와 아들 사이에는 냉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침에 인사도 제대로 안 하고 눈도 마주치지 않았죠. 며느리는 중간에서 어쩔 줄 몰라 했고 준이는 이상한 분위기를 느끼곤 더 말썽을 부렸습니다.
할머니, 엄마랑 아빠가 왜 화났어요?
아니야, 준이야. 그냥 어른들의 일이란다.
저는 마음 속으로 결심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다고요. 제 존재 가치가 너무 낮아진 것 같았어요. 아들 내외에게 저는 그저 무료 파출부에 불과했던 겁니다. 제 집이 있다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새삼 느꼈죠. 일주일 후 저는 아들 내외를 불러 앉혔습니다.
너희들에게 할 말이 있어. 난 이제 내 집으로 돌아가려고 해.
아들과 며느리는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어머니, 왜 갑자기요?
준이는 어떡하고?
미안하지만 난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을 것 같아. 내가 이 집에서 어떤 대우를 받고 있는지 너희는 모를 거야. 난방 하나 마음대로 못 트는 상황이 얼마나 서러운지, 그리고 내가 하는 일들이 당연하게 여겨지는 것도 너무 힘들어.
아들은 한숨을 쉬더니 미안하다는 말을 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너무 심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그의 말투에는 진심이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저 형식적인 사과 같았습니다. 아들은 제가 나가면 다시 베이비시터를 구해야 하는 번거로움과 경제적인 부담을 걱정하는 듯 했어요.
일주일 후에 나갈게. 그동안 너희가 준이를 맡길 방법을 찾아봐.
며느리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어머님, 저희가 잘못했어요. 조금만 더 생각해 보시면 안 될까요?
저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미 결정했어. 내 나이에 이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살 수는 없어. 우리 모두를 위해서 이게 최선이야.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편안한 마음으로 잠들 수 있었습니다. 제 집으로 돌아간다는 생각만으로도 마음이 가벼워졌거든요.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느낌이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아들 내외는 저를 설득하려고 노력했지만 제 마음은 확고했습니다. 준이는 제가 떠난다는 사실을 알고 매일 울었어요.
할머니, 가지 마세요. 제가 잘할게요.
준이의 눈물에 제 마음도 아팠지만 이대로 계속 살다가는 제 건강부터 무너질 것 같았습니다.
할머니가 아주 가는 게 아니야. 가끔 놀러 올게. 그리고 너도 할머니 집에 놀러 올 수 있어.
마침내 떠나는 날이 왔습니다. 짐을 싸서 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 어떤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것 같은 홀가분함과 동시에 손주를 두고 떠나는 미안함이 교차했습니다. 제 집에 도착하자 먼지가 잔뜩 쌓여 있었지만 그래도 정말 편안했습니다. 이곳은 제가 오랫동안 가꿔온 저만의 공간이었으니까요. 창문을 활짝 열고 집 안 곳곳을 청소했습니다. 남편과의 추억이 담긴 사진들, 오래된 가구들, 모든 것이 반갑게 저를 맞이해 주는 것 같았어요.
이제 내 마음대로 난방도 틀 수 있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겠구나.
저녁에는 제가 좋아하는 드라마를 보면서 마음껏 휴식을 취했습니다. 아무도 저에게 뭘 해달라고 요구하지 않는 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새삼 깨달았어요. 처음 몇 주는 준이 생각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제 생활 리듬을 되찾았어요. 오랜만에 동네 친구들과 만나 차도 마시고 취미 생활도 다시 시작했습니다.
미지야, 얼굴색이 훨씬 좋아졌네. 역시 자기 집이 최고지?
영숙이의 말에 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내 집이 최고더라고. 아무리 좋은 호텔도 내 집만은 못해.
아들 내외는 가끔 준이를 데리고 찾아왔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차 자연스러운 관계로 돌아갔어요. 오히려 거리를 두니 서로에 대한 배려가 생기더군요.
어머니, 저희가 정말 잘못했어요. 어머니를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네요.
아들이 진심으로 사과했을 때 저는 이제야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그렇게 평화로운 일상을 되찾은 지 1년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어느 주말 아들 내외가 갑자기 찾아왔어요. 반가운 마음에 문을 열어주었는데 며느리의 배가 불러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어머니, 좋은 소식이 있어요. 저희 둘째를 가졌어요.
며느리가 수줍게 말했습니다. 저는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습니다.
정말 축하한다. 몇 개월 됐어? 5개월이에요. 그동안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유산 위험이 있어서 조심하느라 이제야 말씀드려요.
아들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사실 부탁드릴 게 있어서요.
그 순간 저는 그들이 왜 왔는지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어요. 아들의 표정, 며느리의 눈빛, 모든 것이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둘째까지 생기니까 정말 힘들 것 같아요. 어린 아이 둘을 키우면서 둘 다 직장 다니기가. 그래서.
다시 와서 도와달라는 말이구나.
제가 말을 끊자 아들과 며느리는 눈을 마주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어머니, 이번에는 정말 잘할게요. 난방도 마음대로 트시고 생활비도 도와드리고.
저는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들의 부탁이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었어요. 아이 둘을 키우면서 맞벌이하기가 얼마나 힘든지 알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제 결정은 확고했습니다.
미안하지만 난 다시 합가할 수 없어. 내 삶을 이제야 되찾았는데.
아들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어머니, 그럼 저희는 어떡하라고요? 아이 둘을 어떻게 키워요?
그건 너희가 해결해야 할 문제야. 부모가 되기로 결정했으면 그에 따른 책임도 져야지. 난 이제 나이가 들었어. 아이 둘을 돌볼 체력도 없고.
며느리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어머님, 정말 도움이 필요해요.
제발요.
저는 마음을 단단히 먹고 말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주말에 가끔 손주들을 봐주는 정도야. 평일에는 내 생활이 있고 내 몸도 돌봐야 해. 내가 너희 집에 상주하면서 아이들을 돌볼 수는 없어.
아들이 실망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그 정도로는 부족해요. 저희는 매일 도움이 필요하다고요.
그럼 어린이집을 알아보거나 베이비시터를 고용하는 건 어때? 요즘은 정부 지원도 많이 있잖아.
그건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요. 어머니가 도와주시면 비용도 절약되고.
그 말에 저는 허탈하게 웃었습니다.
그래. 결국 나는 비용을 절약해주는 무료 베이비시터인 거지. 내 시간과 노력에는 가치가 없는 거고.
아들은 당황한 듯 말을 더듬었습니다.
아, 아니에요. 그런 뜻이 아니라.
충분히 말했다고 생각해. 내 대답은 아니오야. 주말에 가끔 손주들 봐주는 것 외에는 어렵다.
아들 내외는 더 이상 저를 설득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는지 실망한 표정으로 일어났습니다.
알겠어요. 어머니 마음은 이해해요. 저희가 알아서 해결할게요.
그들이 떠난 후 저는 창가에 앉아 생각에 잠겼습니다. 제가 너무 냉정했을까요? 아니면 이것이 정말 제게도 아들 내외에게도 최선의 결정일까요? 그날 밤 잠이 잘 오지 않았습니다. 아들 내외의 실망한 표정이 계속 떠올랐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지난 합가 생활의 고통도 생생하게 기억났습니다. 파출부 취급을 받던 그 서러움, 난방 하나 마음대로 틀지 못하던 그 답답함. 다음 날 아침 영숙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영숙아, 나 때문에 아들 내외가 너무 어려움을 겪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안 좋네.
미지야, 너무 자책하지 마. 너도 이제 나이가 있는데 어린 아이 둘을 돌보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 그리고 지난번 합가 생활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기억해봐.
그래도 내가 이기적인 건가 싶기도 해.
전혀 이기적이지 않아. 오히려 너 삶을 지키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야. 아들 내외도 그들의 방식으로 해결책을 찾을 거야. 너가 평생 그들의 아이를 돌봐줄 수는 없잖아.
영숙이의 말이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맞아요. 제가 평생 그들의 아이를 돌봐줄 수는 없는 일이었습니다. 언젠가는 제가 나이가 더 들어 몸이 불편해질 테고 그때는 오히려 제가 도움이 필요할 텐데요. 며칠 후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민수야, 어떻게 지내?
네. 어머니, 그냥 그렇게 지내요.
아들의 목소리에는 여전히 서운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미안해. 엄마가 너희를 도와주지 못해서. 하지만 엄마도 이제 나이가 있고, 그리고 지난번 합가 생활에서 너무 힘들었어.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말했습니다.
사실 어머니 말씀이 맞아요. 저희가 부모가 된 이상 저희 책임이죠. 어머니께 모든 걸 의존하려 했던 게 잘못이었어요.
아들의 말에 놀랐습니다. 이렇게 금방 이해해 줄 줄은 몰랐거든요.
정말 너희가 이해해주다니 고맙네.
어머니, 저희가 다시 생각해봤어요. 회사에 육아휴직을 신청하기로 했어요. 지은이가 출산 후에 6개월 쉬고 제가 또 6개월 쉬면서 아이들을 돌볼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탄력근무제를 활용하려고요.
그래, 정말 좋은 생각이네. 그리고 주말에는 내가 가끔 가서 도와줄게.
네. 어머니, 그리고 정말 죄송해요. 지난번에 어머니를 너무 힘들게 해드렸네요. 생각해보니 어머니도 한 인간으로서 존중받아야 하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아들의 진심 어린 사과에 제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비로소 아들이 진정으로 저를 이해해 주는 것 같았어요.
괜찮아. 우리 모두 실수를 하면서 배우는 거야. 중요한 건 지금부터야.
전화를 끊고 난 후 저는 마음의 짐을 내려놓은 듯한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제가 단호하게 선을 그어준 것이 결국 모두에게 좋은 결정이었던 거죠. 아들도 더 책임감 있는 부모가 될 기회를 갖게 되었고, 저도 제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이제 저는 제 노후를 즐기며 살고 있습니다. 주말에는 손주들을 만나는 기쁨을 누리고 평일에는 제 취미 생활과 친구들과의 만남을 즐깁니다. 합가라는 선택이 항상 최선은 아니라는 것, 그리고 자식과 부모 사이에도 건강한 경계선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다면 자신의 행복과 건강을 먼저 생각하셨으면 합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자신의 삶을 포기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부모와 자식 사이의 올바른 관계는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데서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시고 용기를 내어 새롭게 시작하시고 싶은 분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노후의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